자, 외연에서 호박거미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배속은 2배속이고요. 무난하게 60으로 한 1분 30초까지 기다렸다 갑니다. 아, 근데 파티 꺼야 되는데 파티 해놨네. 아니, 방금 그 all 30을 해갖고 이거를 설정 그대로 가져왔어요. 나이스. 아무도 없고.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렇게 기다렸다 가면 배자가 좀 퍼진 상태로 가기 때문에 이 배자가 뭉친 상태에서는 없는 데는 텔포 안 될 때도 있는데, 제일 위험한 게 배자가 뭉쳐있을 때 그곳으로 텔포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결론은 운빨이다.
오, 거미. 반짝반짝 거미. 하늘 좋다. 거의 뭐 오늘 현실 날씨급이네. 뭐 이거 줄지어 오네 이거. 한 두 마리인가 세 마리가 줄지어 오네요. 예. 여기 아래로 내려가지 맙시다. 어제 실시간 하는 것처럼 갑자기 데자뷰가 일어날 수 있어요. 조심하고 방울 한번 보내봐. 어디로 가냐? 정면에서 오는 거야? 거미 체구가 너무 커갖고 안 보이네. 아래쪽이네. 아래로 안 내려가길 잘했네요. 여기 길이 막힌 것 같거든. 제 예상으로는 다 가운데로 가는 거 보니까. 내려가면 되고. 천리안이 여기서 오고 있을 거란 말이야. 쟤도 그럼 어그로 끌리게 하고 갑시다. 여기 한번 확인하고 달려서 여기서 여기까지 어그로를 끌어주면 굉장히 동선을 낭비시킬 수가 있죠. 자, 요래 낭비시켜두고 밑에 갔다가 막 여기 갔다가 시키고 갑시다. 저기 배자들이 좀 많아 보이거든요. 거미가. 여기 폭죽 하나 먹어주고요. 내 예상으로는 여기가 입구 지점이 맞는 것 같다. 저번에 확인해본다고 안 했는데 두 마리네. 그럼 폭죽을 써야겠네. 폭죽 쓰고 갑시다. 거미도 오는 걸 수도 있으니까. 거미도 오네요. 호박거미네, 호박거미. 겁나 무섭죠. 나 이제 여기 거미가 쫙 오는 거지. 완전 둘이 베프라고 착, 착 달라붙어서 오네.
어이, 잠시만. 오지마, 오지마. 너무 무서워. 공포야, 공포. 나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잠시만. 여기 뒤져야 되는데. 설마 여기 막혀있나, 이거? 야, 막혀있네. 나이스. 여기서 거미. 됐고, 나 얘네 데리고 댕기면서 빨리 여기 파밍하고 나가자. 아니야. 여기로 가면 애들이 계단 타고 여기로 올라올 거란 말이야. 폭죽을 믿자. 좀 믿어서 저 위로 올라 보내고요. 전 여기 아래에서 안전하게 파밍. 와, 겁나 무섭다. 올라가 빨리. 오, 온다. 가기 전에 요 위에 폭죽 하나 뿌려두고. 출구까지 얼마 안 남았어. 나에겐 반응 속도가 있기 때문에 반응 속도 믿고 계속 나아갑시다. 가운데로 한번 들어갈까? 아니야, 가운데 가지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아래쪽은 아닌 것 같은데. 아래쪽이네. 쏘리. 얘는 머가리가 커갖고 심리전 하기가 편해. 호박거미가 제일 어려운 데가 어디냐면, 내 개인적으로는 성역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호박거미가. 아, 이거 위쪽 같은데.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아닌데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려. 여기 출구네요. 나갑시다. 더러운 고구마 녀석. 정의의 카메라를 맞아라. 튀어. 더러운 고구마. 자, 나갑시다. 이번 영상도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